범타임즈의 NFT 리포트, 여러분들의 NFT 투자 포인트를 잡아드립니다. 범타임즈 서범석 전문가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서범석입니다. 벌써 또 한 주가 지났네요. 이제 간단히 오늘 말씀드릴 걸 먼저 브리핑 해보면은 일단 한 주간 거래량은 전주 대비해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목할 만한 뉴스 중에는 일단 에스엔에스, 글로벌 에스엔에스 플랫폼 삼 대 플랫폼이 아마 이제 NFT 시장에서도 격돌할 것 같다, 이렇게 보이는 뉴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클레이튼 계열의 엔에프티가 이번에 많이 지금 mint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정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이번 주에도 굵직굵직한 NFT 이슈들이 어, 있는데요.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고요. 먼저 NFT 시장 동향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화면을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거래량인데요. 현재 일 개월간 이제 일주일 거래량 변동 현황입니다. 금주에 이십삼만 건으로 전주 대비 약 십이 퍼센트 감소를 했고요. 그다음에, 어, 거래 금액 기준으로 보시면은 이제 금주에도 역시나 한 전주 대비 한 사십육 퍼센트 감소한 걸로 나왔습니다. 이제 뭐 그 minting이 있거나 이런 이벤트 때문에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인 뭐 감소를 크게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단 수치적으로 사십육 퍼센트 감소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active market wallet 숫자죠. 금주에 십이만 구천 건, 그러니까 거래에 사용된 지갑 수가 십이만 구천 건이었다, 금주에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오, 오 퍼센트 정도 감소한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한 주간의 동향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게 또 한 주 동안은 여러 가지 minting이 있고 없고 minting의 유무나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좀 감소를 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일단 전체적인 시장 동향을 알기 위해서 계속 숫자를 말씀드리고는 있지만, 지금 뭐 몇 프로 감소했다, 큰일 났다, 십 퍼센트나 감소했네, 뭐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네, 이렇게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아, 이벤트가 있었고 이번 뭐 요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좋습니다. 그럼 거래 금액 기준으로 상위 엔에프티들 한번 살펴볼까요?
예, top five 컬렉션이죠. 보면은 이제 새롭게 진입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일단 뭐 삼 위의 Bored Ape Yacht Club은 이제 익히 아시고, Axie Infinity 오 위에 있는데 이제 아시는데요. 일단 일 위, 이 위, 사 위가 새롭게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을 했는데 다, 어, 이제 그 뭐야, NFT art는 없고 다 collectible 프로젝트들이죠.
Collectible인가요? 네.
그래서 하나씩 보시면은 이제 그림을 한번 보실게요. 아주키라는 프로젝트인데 총 만 개가 지금 minting이 됐고 오너는 오천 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플로어 프라이스는 이제 삼 점 오오이던데 이렇게 상당히 이제 뭐 뭐랄까요, 고화 수준이 좀 있는 뭐 웹툰 그림 같다고 할까요? 요런 형태의 만 개 이제 collectible이고요. 그 다음에 헤이 프라임입니다. 이건 이미 트위터 팔로우도 한 이십사만 정도가 되고 아이템 숫자는 이제 총 팔천 개인데 지금 오너는 육천 명인 거 보면은 오너 숫자도 상당히 많은 걸 아실 수가 있죠. 플로어 프라이스 역시 칠 이더로 상당히 높고, 이 프로젝트의 이제 뭐랄까요, 비전이랄까요? 지금 에이프를 모두 통합시키겠다 이런 <laughs> 이제 비전을 갖고 이제 쓰리디로 이제 구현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크립토바츠라는 컬렉션인데요. 좀 주목할 만한 건 오지 오스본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어, 아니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어, 칠십 년대 이제 유명한 헤비메탈 그룹 블랙 사바스의 리드 보컬입니다.
음.
약간 원래부터 조금 기이한 이런 걸로 또 유명했었고, 그 사람이 이제 만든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이템이 이제 구천 개에 이제 오너도 칠천 명, 플로어 프라이스는 지금 일 점 일오 이더에 돼 있고, 요런 박쥐, 요런 모양이 또 이제 구천 개가 만든 거죠.
어.
요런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네, 일단 거래 금액 기준으로 상위 다섯 개 NFT 프로젝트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일 위와 이 위, 사 위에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등장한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하지만 공통적으로 collectible이다라는 걸 알 수 있으면서 여전히 collectible이 좀 더 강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이 위에 이제 작품이 트위터 팔로워 수가 이십사만 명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네, 그게 어느 정도의 수치인 건지 사실 숫자로 들으면 잘 감이 안 오더라고요.
어, 거의 top, top이라고 보시면, 트위터 팔로워 숫자로만 보시면은 top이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 이제 시작하고 이제 시작했을 때 한 일, 이만 정도만 돼도, 아, 보통 그러니까 아이템 개수를 생각하시면 돼요.
네. 어. 네.
이제 비교를 하실 때 아이템은 총 NFT 발행 개수는 만 개인데 트위터 팔로워가 모두가 뭐 엔에프티를 사지는 않겠지만 지금 만 개가 발행되는데 최소한 관심 있는 사람 혹은 관련돼 있는 사람이 이십사만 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이십사만 명이 상당히 높은 숫자죠.
어. 네, 그렇습니다. 이 엔에프티계에서 가장 핫한 동물인 이 원숭이 유인원을 통합하겠다라는 큰 포부를 갖고 있는 프로젝트인 것 같은데 과연 이 쓰리디 프로젝트가 어디까지 좀 성장을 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요. 사 위에 위치한 이제 유명인의 프로젝트들을 보면서 또 한 번 유명인 관련된 엔에프티들이 좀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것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어, 단일 판매 금액 기준으로 상위 엔에프티들 한번 살펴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뭐 다 익숙하신 그림들일 거예요. 이제 일 위부터 일단 그림만 보는, 그림이랑 한 금액 정도만 이제 파악하는 수준으로 보시면은 일 위에는 크립토펑크가 차지를 했고요.
네.
한 뭐 팔억 정도 되고요. 이 위에는 역시 비에이와이씨고, 삼 위에는 역시 또 크립토펑크입니다. 그리고 사 위에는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소개드렸던 컬렉션인데 두둘이죠. 두둘이 있었고, 그리고 오 위에 클로넥스인데, 클로넥스는 이건 말씀드렸었는데 나이키에서 인수한 회사가 일본 아티스트와 함께 했던 이제 컬렉션 프로젝트인데 이번에 이제 단일 거래량으로도 top에 올랐네요.
네, 일단 단일 작품들이 얼마에 팔렸냐를 보면 여전히 좀 유명한 프로젝트들이 거래 금액 기준으로 해서 상위 프로젝트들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어, 일단 다음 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상위 마켓플레이스들이 어떻게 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을까요?
예, 지난주와 뭐 큰 변화는 없는데 일단 뭐 여전히 이제 오픈시가 압도적으로 일 위를 하고 있고 그 뒤로 매직 이든, 엑시 인피니티나 크립토펑크는 이제 개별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뭐 엔비에이 탑샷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일단 오픈시랑 매직 이든이 이제 뭐 뭐랄까요, 통합 거래소라 할까요? 측면에서 이제 일 등, 이 등을 하고 있다. 그 이더리움, 뭐 클레이튼, 뭐 폴리곤 기반 오픈시가 이 정도고, 플로우 기반, 아 솔라나 기반 매직 이든이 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역시나 뭐 오픈시가 압도적인 수치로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이 위부터 오 위까지는 각각 어떤 프로젝트들을 런칭하냐에 따라서 좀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또 한 주간의 동향 살펴봤고요. 한 주간의 NFT 관련된 이슈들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슈를 보기 전에 오, 오늘은 먼저 드랍 일정을 먼저 보면 어떨까 싶, 싶은데요.
네, 좋습니다. 네.
음, 먼저 화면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드랍 일정 많은 분들께서 좀 알고 계시면, 어, minting 관련돼서도 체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드, 그러니까 매번 이제 드랍 일정이나 또 하나 요구사항이 한국, 그래도 한국의 이제 클레이튼 생태계의 프로젝트도 좀 소개를 해라. 왜 맨날 이더리움만 하냐 이런 이제 요구들이 있었는데 매번 이제 시간에 쫓기다가 지난주에도 소개를 했었어야 되는데 못하고 지나갔고, 그래서 오늘 일단 드랍 일정 먼저 간단히 말씀드리고 뉴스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KLAYLAND라고 클레이튼 계열의 메타버스랄까요? 가상부동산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제 이 차, 삼 차 minting까지 완료됐습니다. 어, 제가 파악하기로는 이 차까지는 완판이 됐고 삼 차는 아직 물량이 조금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화면 보시면은 지금 삼 차 minting 금액이 이백십 클레이에 이제 팔았는데 지금 이제 남은 물량에 대해서는 오백 클레이에 이제 minting을 할 거라고 합니다. 이런 프로젝트가 하나 있었고, 주목할 만한 건 클레이랜드의 이제 음, 여기 이제 기술진들이 에이알, 메타버스 뭐 기술 기업 쪽에 있었던 사람들이 다 참여를 했던 거라고 하고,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좀 안정된 프로젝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엔티다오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엔티다오 프로젝트는 이제 국보를 이제 구매를 하자는 이런 조합 같은 프로젝트인데, 그라운드X의 대표 한재선 대표까지 나서서 이제 홍보를 하면서 했는데, 사실 최초 이제 목표 그 개수는 이만 개였는데 한 이, 삼천 개 정도 팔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모금액이 한 구억이고 일월 이십칠일 내일이죠. 내일에 이제 K옥션 이제 경매에 실제 국보 경매에 참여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KLAYCITY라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KLAYCITY 프로젝트도 이십칠 일 날 지금 presale이 예정되어 있는데 이 프로젝트에 주목할 만한 점은 카카오 게임즈의 자회사 프렌즈 게임즈가 이제 뭐 투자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좀 더 이제 관심이 가는 프로젝트고, 요 정도 금주에는 이 정도 이제 프로젝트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이 국내에는 이더리움보다 클레이튼 기반의 엔에프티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말씀해주신 일정들 체크해보시면서 minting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이슈들도 체크해볼까요?
예, 먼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에스엔에스 플랫폼들이 뭔가 전쟁을 선포하듯이 지금 잇따라 나오고 있는데 뉴스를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트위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엔에프티를 프로필 기능을 추가하겠다, NFT 프로필 기능을 추가하겠다라고 해서 지금 이미 이제 출시를 했고, 뭐 저는 아직 사용을 못 해봤는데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상자산 지갑이랑 뭐 연동을 해서 이제 있는 엔에프티를 프로필로 자동으로 뭐 연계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지금 실제로 지금 트위터의 프로필들을 이제 엔에프티를 뭐 특히 비에이와이씨나 크립토펑크 같은 엔에프티를 구매한 다음에 트윗을 올리기도 하지만 스웩을 위해서, flex를 위해서 실제 프로필을 바꾸는 유명인들도 많이 있었죠. 그런 걸 착안해서 또 그런 요청이 많았던 점에서 트위터가 이제 이걸 프로그램 개발을 했습니다. 다음 뉴스를 바로 보시면은, 그리고 또, 또 하나의 글로벌 에스엔에스 플랫폼이죠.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인데, 이제 메타에서 이제 이 그 인스타와 페이스북에서도 이제 엔에프티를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시스템을 개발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고, 뭐 마켓플레이스까지 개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어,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엔에프티를 하는데 인스타그램 기능을 넣은 NFT 무슨 뭐 이런 갤러리 같은 뭐 플랫폼을 개발, 일 년 내에 안 나오면 개발하겠다 내가 뭐 이런 말씀 드렸던 것 같은데 역시나 음.
네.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고려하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에스엔에스계의 삼 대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트위터부터 해서 인스타와 페이스북을 갖고 있는 메타까지 우리가 좀 이 NFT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 이슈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페이스북이 메타로 사명을 변경을 하면서 과연 이 메타버스와 NFT 시장에 언제 좀 본격적으로 진출을 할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거든요. 어, 슬슬 좀 더 확장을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이슈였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에스엔에스 플랫폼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선포를 했고, 이제 그들 간의 전쟁 또 누가 이제 가는가 앞으로 지켜보는 게 재밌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어서 또 다음 뉴스도 한번 볼게요.
예, 이것도 저의 개인적으로 상당히 이제 관심 있는 분야인데, 이제 한국 시리즈 이제 우승팀이 이제 엔에프티로 이제 뭐 기념해서 엔에프티를 발행해서 지금 클립, 클립드랍스에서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클립드랍스는 카카오톡에서 이제 연결된 이제 클레이튼 기반 지갑에서 연동돼 있는 메뉴인데, 지금 케이티에서 이제 통합 우승 기념 엔에프티를 발행을 한 거죠. 그래서 아까 그 마켓플레이스도 있었지만 엔비에이 탑샷이라고 있습니다. 엔비에이 명장면들을 담아서 그거 카드 개념으로 파는 것들인데 아직 한국 스포츠에서는 아직 그런 움직임, 이런 기념 카드 수준에 이제 머물고 있는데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아까 에스엔에스 그 트위터의 프로필 기능으로 출시되었듯이 지금 뭐 스포츠 야구나 축구에 진심인 분들이 많이 계신데 뭐 응원한 선수 혹은 응원하는 팀에 대한 엔에프티를 만들어서 그걸 이제 프로필로도 사용할 수 있고 또 팬 서비스 차원에서 또 그런 걸 제공할 수도 있을 거고요. 또 다른 수익 모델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아직 한국 프로, 그 프로 스포츠계에서는 아직 그런 움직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 기반으로 케이티 이번에 그 기념 엔에프티를 시작으로 앞으로 좀 그런 움직임들이 활발히 일어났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NFT 시장에서 가장 좀 활기를 띨 수 있는 분야들 몇 개를 꼽아본다면 물론 미술품도 그렇지만 음악이나 팬심을 이용한 이런 분야들도 굉장히 활기를 띨 수 있을 것 같은데 엔비에이 탑샷도 그렇고 여러 가지 축구 구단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권투 이런 것들에서도 팬심을 이용해서 NFT 시장을 좀 활성화 띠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런 움직임이 보인다. 여기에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렇죠. 시작이라고 보이고 만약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런 움직임이 보이지 않는다. 제가 직접 그 스포츠 단체라든가 아니면 그 프로팀 접촉을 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좋습니다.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어서는 또 패션 브랜드들 소식도 한번 체크해볼까요?
그렇죠. 아디다스는 한 몇 번 소개를 드린 적이 있었죠.
음.
그 엔에프티를 발행했던 걸로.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프라다와 협업을 해서 이제 폴리곤 기반 NFT 프로젝트를 이제 추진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고요. 이제 뭐 어떤 게 이제 나타날지 이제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제 역시 이제 폴리곤 기반 NFT 프로젝트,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 NFT 사업을 하면서 이제 부수적인 효과로 폴리곤에 대해서 몰랐던 분들도 폴리곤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러면서 crypto 시장에 대해서 알게 되고, 이런 부수적인 효과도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프로젝트가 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유명 이 패션 브랜드들에서 엔에프티를 발행을 한다고 할 때 어떤 생태계 위에서 이걸 구현을 할 건지가 굉장히 또 주목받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폴리곤 생태계에서 한다, 뭐 테조스에서 한다, 여러 가지 코인들과 이 생태계를 어, 언급을 하는데 이때마다 조금 사람들의 관심이 또 crypto 시장으로 옮겨가는 효과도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명품 브랜드에서 엔에프티를 활용을 하면서 우리가 정말 이 명품과 NFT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됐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를 드렸었죠. 그 버킨백, 에르메스 버킨백을 도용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네. 음.
도용한 엔에프티를 판매를 하다가 이제 에르메스 측에서 법적으로 대응을 하겠다, 뭐 예고하는 것까지 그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실제로 소송을 했다고 해요.
어.
그래서 뭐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 이제 궁금한데 사실은 에르메스의 손을 들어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켜봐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또 뉴스가 있었죠. 한국에 예, 유명 인플루언서가 이제 가짜 명품을 이제 하고 진짜인 것처럼 했다 이런 게 있었는데, 앞으로 명품 시장에서도 저는 엔에프티 도입이 분명히 된다고 보는 게, 이제 가품 진품 이걸 뭐 그 품질 보증서 뭐 이런 게 필요 없이 이제 뭐 큐알 코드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명품에 각 일련 번호가 있으면 실제로 스페셜 에디션이 몇 개나 발행이 됐는지, 그 판매가 됐는지, 이게 중고로 샀는지, 몇 번이나 거쳤는지 뭐 이런 거 상태가 어떤지 확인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아, 유명인, 그쵸? 셀럽인데요. 음.
그 엔에프티 거래 이력을 보면은 실제로 누가 처음 사서 몇 번이나 거래됐고 지금 나한테 갖고 왔고 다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엔에프티 시장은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최근 논란과 관련된 이슈까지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엔에프티 시장 동향과 이슈들 확인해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투하세요.